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을 보죠. 이 특징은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선행사가 없습니다. 보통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있고 그 선행사를 수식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없는 겁니다. 아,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수식하는 명사를 안 쓴다고 하는 거예요. 자, 관계대명사 what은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뀐다는 말은 이 what 안에 the thing, the things 이런 선행사가 들어있다는 거죠. 자, 이때 관계대명사 what이 단수인지 복수인지는 문맥으로 아는 거고요. 이 내용은 나중에 주어동사 일치할 때 살펴볼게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은 소유격이 없습니다. 또 계속적 용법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복습해보죠. 계속적 용법이 없는 관계대명사가 뭐가 있습니까? that이 있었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that과 what은 계속적 용법이 없는 거고요. 그리고 소유격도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으로 한번 풀어보죠. 자, 여기 문장이 있는데요. 여기에 적절한 관계대명사는 뭘까요? 이 문제를 풀 때는 앞에 콤마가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콤마가 있다는 건 여기 쓰인 관계대명사가 계속적 용법이라는 거죠. 그런데 what은 계속적 용법이 없으니까 which가 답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요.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